증시를 바라보기 위해서는요, 처음에 우리가 뭐 했어요? 태양광주. 태양광주 얘기했을 때 사람들이 뭐라 그랬을까요? 태양광주가 에너지주인가요? 자, 이거 주식하는 방법 중에 제일 에러예요, 에러. 에너, 사람이라는 거 자 보세요. 테슬라, 일론이 그 제가 지금 종목이 생각이 안 나는데 원래 정확한 종목을 말씀, 말을 안 하고 다른 종목을 바, 다른 종목을 이야기했더니 다른 종목이 발산을 해버렸잖아요. 아시죠? 그 말 하나로 해서 심리, 심리예요, 심리. 그럼 사람들이 태양광주, 에너지주가 맞나요? 너무 답답하, 너무 어렵게 주식하는 거예요. 에너지주, 태양광주, 전기 관련, 뭐 그 외에 뭐가 있어요? 자동차, 배터리? 이런 식으로 전체적으로 장이 종목이 흘러가는 거지, 에너지주, 그린 에너지주니까 이건 아닐 거야 하면서 보지 않는 경우가 있어요. 주식이라는 거는 그 관련주들이 같이 올라가는 거예요. 관련주들이. 그러니까 에너지, 근데 지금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이거였어요. 태양광주가 제가 에너지주고 그리고 발산할 수 있는 여력이 굉장히 셌기 때문에 제가 태양광주를 좀 발, 바라본 거였는데요. 근데 지금은 진짜 신생 에너지가 좀 떠요. 그래가지고 처음에 태양광주다 하면서 전체장 자기 종목만 보고 있으면 안 돼요. 절대. 왜냐하면 제가 말씀드렸죠. 자기 종목을 보기 전에 다른 종목도 봐야 된다는 거. 그래서 알이지알 이런 것도 봐야 되고, 그래서 태양광주가 오르면서 그 다음에 어, 보험, 헬스케어주, 헬스케어주가 올라갔고, 근데 내려와요. 왜냐면 아시죠? 눌림목을 줘야 돼요. 평생 오를 수 없어요. 주식은 계속 오를 수 없어요. 계속 장대양봉 나올 수 없어요. 그러면서 저희가 어떻게 해요? 아, 이제 내려갈 수 있겠다. 그럼 다음 게 뭐지? 뭐가 나왔어? 남았어. 인프라. 그 다음에 테마주. 그 남았죠. 근데 테마주를 저희가, 테마주는 저희 십이월부터 준비하고 있었어요. 십이월부터. 십이월부터 테마주는 준비하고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인프라, 캣. 캣은 씨 에이 티. 캣은 재작, 작년, 어, 작년이죠. 제가 처음에 유튜브 시작할 때 근처부터 해서, 처음부터는 아니었나요? 하여튼 씨에이티 한번 보시라고 해갖고 그때부터 본의 아니게 준비되가, 준비가 되고 있었죠. 왜냐면은 이번에 중국이 굉장히 강력해질 거다. 그리고 코로나가 회복이 되면 제일 영향을 많이 받는 게 뭐예요? 인프라, K, 씨에이티 이런 거기 때문에 씨에이티 보시라고 했었고, 하여튼 그렇게 하면서 넘어오면서 그럼 뭐가 남았어요? 테마주. 근데 사람들이 되게 미치죠. 누구보다 빨리 들어간 사람들은, 아, 왜 테마주 안 올라가요? 태양광주 신생에너지 그렇게 빨빨빨하고 날아가는데 왜 테마주 안 올라가요? 그러겠죠. 왜 안 올라가요? 그러면서 심지어 테마주는 내려갔어요. 내려갔어요. 하락했어요. 왜 그래요? 그럼 이제 여기서는 주식적으로, 음, 차트적으로 얘기하면 개미털기를 한다. 개미털기. 개미털기를 해야 돼요. 올라가려면. 그래서 많이 내린 거, 시간적으로도 많이 내린 거였어요. 그럼 많이 내리고 버틴 만큼 많이 올라가겠죠? 그러면 T, R, L, Y 같은 경우는 저희가 십사 불에 주었으니까 지금 얼마가 돼 있어요? 삼백 배가 되겠게? 맞나요? 그쵸? 거의 삼백 배가 넘었어요. 삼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를 넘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잘 주우시면, 그리고 삼백 퍼센트에다가 저희는 옵션도 갖고 있었으니까 지금 옵션 천 퍼센트 하신 분 계시고, 저 같은 경우도 육천 퍼센트, 육백 퍼센트 돼 있고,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올라가다가 어저께 팔고, 그리고 다시 내려갔을 때 다시, 다시 샀어요. 그래서 그 마, 그 차익을 해서 먹었고요. 그리고 어저께 단타, 단타 해드려가지고, 어, 단타는 팔십 퍼센트 먹었고요. 한 주당. 자, 진짜 중요한 거예요. 정말 기회, 나중에 돈 벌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는 한 가지. 썬런, 이엠피에이치, 그리고 그 외에 태양광주 얘기할 때 막 올랐잖아요. 썬런만 얘기할게요. 올랐잖아요. 근데 희한하게 제이케이에스가 안 뜨는 거예요. 제이케이에스가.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나중에 떴죠. 그래서 제가 제이케이에스 매수할 때 그 멤버방에다가 죄송한데요, 이거 만약에 잃을 자신 있으면 들어가시죠 라고 제가 그냥 우스갯소리로 죄송한데요, 정말 죄송한데요, 돈 잃을 자신 있으면 이거 저랑 같이 들어갑시다. 제이케이에스. 그때 제이케이에스는 땅굴 파고 있었거든요. 땅굴 파고 있었어. 그래서 제가 그 말을 했어요. 그래서 들어갔어요. 근데 어떻게 돼요? 사람들이 힘들어하죠. 언제 올라갈까요? 언제 올라가요? 이거 이러다 죽는 거 아니에요. 뭐 예를 들자면요. 뭐 이 정도까지 힘들어하진 않으셨지만, 근데 어떻게 됐어요? <laughs> 진짜 너무 힘들어하셨어요. 다들. 땅굴, 썬런은 가는데 얘는 왜 안 가지? 하면서 너무 힘들어하시는, 버티시죠 하면서 아래서 계속 추매, 추매, 물타기를 계속 시전을 합니다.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빵! <laughs> 그렇게 하면서 희한한 게 뭔지 아세요? 희한했던 게 썬런이 내려오는데 제이케이에스는 올라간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눈이 돌아가지 않는 그런 다른 곳으로, 다른 곳으로 계속 눈을 돌리셔야 돼요. 이거 주식하는 방법의 제일 하나예요. 이게 사람들은 빵 터지면은 제일 많이 하는 질문이 뭐예요? 지금 이거 사도 되나요? 안절부절, 손가락 나가고 물렸어요. 이게 제일 흔한 패턴이죠. <laughs> 이런 게 제일, 제일 흔한 패턴입니다. 이런 것들이. 지금 사도 되나요가 제일 흔한 질문이자 제일 궁금한 사항은 맞아요. 저도 그랬고요. 근데 그거를 자기가 판단하기 쉽진 않고 자기가 공부하면서 이제 내공으로 만들어지는 부분이긴 한데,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계속 제가 말씀드리는 부분은 연습이 필요해요. 이런 부분을 찾는 거에 있어서는요. 연습. 그래서 티알엘와이, 그러니까 썬런을 찾고 빵 터졌는데 거기서 아 이거 썬런 사야 되나 말아야 되나 막 이러고 있을 때 빨리 제이케이에스라는 종목을 찾아서 투자. 그리고 빵. 아직은 터지지 않은 종목들이 굉장히 많아요. 예. 그래서 맞아요. 관련 종목을 알아두면 굉장히 좋습니다. 아직 터지지 않는 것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종목들을 찾아 나서시면은 누구보다 큰 수익 하실 수 있어요. 자, 그러면 그런 거 못 찾아요 하시잖아요. 그러면 누가 입에다가 밥을, 밥숟가락을 퍼, 밥을, 밥숟가락으로 밥 퍼서 입에다 먹여줄 수는 없겠죠. 아시죠? 개인이 찾으셔야 돼요. 개인이 찾으시고 찾는 것도 이런 방에서 들어오셔서 도움을 받으시면서 찾는 것도 좋고요. 누구한테 여쭤보는 것도 맞고요. 그것도 여쭤보는 것도 다 도움을 청하는 것도 모두 다 주식하는 방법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거 하시면서 하셔야 됩니다. 올라간 것만 너무 추락해갖고 막 한절부절 하지 마세요. 주식은 정보 싸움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 방을 연 거예요. 네, 맞습니다. 정보. 그래서 제가 뭐라고 그래요? 주식하는 사람 한편이라고 그랬잖아요. 같이 돈 벌어야 돼요. 같이 정보를 나누지 않고 이거 나만 알고 아무도 안 알려줘야지 하잖아요. 주식이라는 건 누가 매수해야지 올라가는 건데 그렇게 꽁꽁 정보 싸매고 있다가 진짜 똥돼요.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주식하는 사람들은 한편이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주식하는 사람은 한편이다. 왜? 정보 공유가 돼야. 그래서 그 사람을 매수를 해야 내 주가가 오르니까요. 급상한 것들은 더 조심해야 되고 종목의 성격. 종목의 성격과 급등한 거는 진짜 조심하셔야 돼요. 왜냐면은 급등한 거는 급락이 나와요. 어저께 영상에서 제가 티엘알와이 해드렸어요. 대마주 같은 경우는요, 급상, 그리고 급락. 문제가 뭐냐면은 급락하고 급등을 다시 해줘야 되는데 급락하고 거기서 멈춰 있어요. 그래서 문제가 돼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도 아셔야 돼요. 어떤 분들은 스팩을 뭐 소외, 소 지금 막 주식을 시작하신 분들은 스팩을 사자마자 나는 장기 투자자니까 라는 개념을 갖고 들어와셨기 때문에 스팩, 페니주 가지고 장기 투자하시려고 하신 분 계세요. 장기 투자해도 되는 종목은 있어요. 근데 누구도 미래는 모르니까요. 하지만 기본적으로 주식의 개념은 스팩과 페니는 장기 투자를 하는 게 아니에요. 장, 가다가 장기 투자로 연결이 되는 거지 처음부터 장기 투자야. 나는 아무것도 안 할란다. 니들이 뭐 팔아봤자 나는 안 할란다 해갖고 어떻게 했어요? 제가 전에 말씀드렸지만 제가 삼 불짜리인가? 육 년 전에 산 게 있어요. 근데 지금 얼마 올랐어요? 일 불 올랐어요. 일 불. <laughs> 네. 생각처럼 그렇게 스펙과 페니가 장기 투자한다고 해서 그렇게 되지 않아요. 이런 말들을 왜 해드리냐. 주식하면은 실질적으로 계속 겪는 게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경험에 대해서 얘기해 주신 분들이 많이 없어요. 뭐 우스갯소리로 어디 돈 주고 가보세요. 뭐라고 들을지 아세요? 장기 투자하세요. 좋은 종목을 찾으세요. 이피에스, 피이알 아직 뭐 저평가 기업입니다. 이건 고성장했습니다. 고평가입니다. 제가 그런 말 한 적 있나요? 그런 거 말씀드리려고 하시면은 우선은 그 강의를 들으려면 돈을 내셔야 되겠죠? 그 돈이 십 불, 이십 불이겠어요? 만 원, 만 원, 이만 원이겠어요? 보통 오만 원에서 십만 원은 하겠죠. 그리고 그 사람 명성에 따라서 십만 원 이상은 하겠죠. 그거 뭐 다 그렇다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냥 그 사람들 욕하자는 게 아니라 제가 그만큼 중요한 얘기, 살되는 얘기를 해드리고 있다는 말을 해드리는 거예요. <laughs> <laughs> 웃어 넘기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또 간단히 하나만 더 말씀드리고 끝내겠습니다. 주식을 하시다 보면 돈을 주식에 넣었잖아요. 왜 넣어요? 주식을 살려고, 주식을 살려고 넣어요. 맞지? 근데 만약 예를 들게요. 돈을 한 백 불을 넣었어요. 백 불을 넣었어. 그리고 내가 살려고 했던 것이 칠십 불이에요. 그럼 칠십 불을 사면 어떻게 남아요? 삼십 불이 남죠? 그럼 삼십 불 가지고 또 종목을 찾아. 종목을 찾아요. 그래서 한 이십 불짜리를 샀어요. 그럼 십 불이 남겠죠? 그럼 십 불을 또 가만히 안 내밀어. 십 불짜리 또 종목을 찾습니다. 그럼 한 팔 불짜리 샀어요. 그 다음에 이 불이 남아. 그럼 또 이 불짜리를 또 찾아 나서요. 제일 잘못된 투자 방식입니다. 진짜 잘못된 투자 방식이에요. 그렇게 하면서 어떻게 돼요? 굉장히 많이 종목 수가 늘어나기도 하고요. 그리고 그러다 보면요, 내가 원했던 종목은 그래도 튼튼하게 뭐 그냥 종목 수가 한 열 개라고 하면 한 종목에 열 개, 열 개가 있다고 하면은 많은 거라고 생각한다는 전제하에, 아, 이십 개가. 이십 개가 있어. 든든해. 근데 이걸 껴맞추다가 한 주 남고, 그 다음 또 한 주 남고 하잖아요. 의미가 없어요. 돈 들어가는데. 근데 문제가 뭔지 알아요? 그 한 주 남으면은 뜨는 돈도 그 수익도 많지 않지만 마이너스 된 도 많지가 않기 때문에 마음은 편안해요. 근데 그게 어떻게 되는 거예요? 버리는 돈이에요. 버리는 돈. 근데 신경을 안 쓴단 말이에요. 아휴, 떨어져도 신경을 안 써요. 이십 주, 삼십 주 갖고 있는 건 떨어지면 막 신경이 막 곤두서갖고 막 난리인데, 한 주 갖고 있는 거는 신경을 안 써요. 신경을. 그럼 그거 나중에 쌓이고 쌓이고 이 불, 삼 불, 이 불 됐다가 이십 불 됐다가 사, 그 다음에 이백 불 됐다가 이천 불 됐다가 이만 불 되는 거예요. 근데 또 이만 불까지는 안 갈 수는 있겠죠. 근데 그런 거는 절대 하지 마세요. 한 주 사는 거 그런 거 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자신이 원하고 투자하려고 했던 종목이 있으면 그거에 맞춰서 돈을 모아서 계속 그 주식을 불려나가세요. 적금 붙듯이. 나중에 내가 살려고 했던 게 이십 불이란 말이에요. 근데 내가 십팔 불밖에 없어. 근데 이미 십팔 불을 또 내가 손가락 가만히 안 있고 한 십칠 불짜리를 사버렸어. 그럼 일 불만 남잖아요. 그럼 내가 살려고 했던 종목을 못 사게 돼요. 이 불만 넣으면 되는 건데 십칠 불짜리를 사서 또 십칠 불을 넣어야 되는 상황이 돼버려요. 이런 주식 하시면 안 됩니다. 내가 살려고 했던 거, 근데 뭐 어떻게 돼요? 또 그, 거기서 또 생각을 발전한 생각을 나가면 내가 살려고 했던 게 이십 불이고 내가 갖고 있는 돈이 십팔 불이에요. 그럼 내가 이 불을 모으는 동안 얘는 가만히 있겠어? 주가가 내려올 수도 있겠잖아요. 그럼 내려오면 살 수 있는 기회가 오는 거잖아요. 근데 올라가 수도 있어요. 그럼 기-, 돈을 모아요. 계속 십팔 불 이거 조금 남은 거 써가지고 십칠 불짜리 막 십육 불, 십오 불짜리 사서 한 삼 불 남으면 또 삼 불 가지고 가만히 있질 못해. 그럼 거기다가 이제 센스 같은 페니주 같은 거 사는 거예요. 페니주 같은 거 이제 엮거나. 그럼 이게 나중에 아, 아쉬울 때가 있어요. 일 불, 이 불 뭐 아쉬울 때. 그때 또 못 삽니다. 그러면은 어떻게 되는지 알아요? 마이너스인데도 팔아요.
삼 불짜리인데 삼 불에 조-, 주식을 매수했어요. 근데 얘가 이 불 오십을 달려. 그럼 오십, 오십 센트가 마이너스잖아요. 그러면은 오십 센트 별거 아니야. 매도. 이런 마이너스쯤이야. 왜 주식 관리를 그렇게 해요? 그 오십 센트, 제가 말이 오십 센트라고 이거 작은 돈이 아니거든요. 주식 계좌 관리 이렇게 하지 마세요. 아시겠죠? 이거 진짜 중요한 얘기예요. 이거 열 분이면 아홉 분 이상 이렇게 하세요. 이런 거 절대 하지 마세요. 그 돈 그냥 은행에 놔두세요. 빨리 다른 거 모아가지고 내가 살려고 했던 종목을 빨리 그 돈을 모아서 그걸 살려고 노력을 하세요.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죠. 종목을 늘리지 마세요. 종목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수익률이 진짜 낮을 거예요. 다른 방에서 제가 말씀드렸지만 제가 지금 수익을 어떻게 하는지 그 제가 하는 그 돈도 보여드렸는데, 저는 기본적으로 뭐 한 달 안에 열 종목도 안 해요. 한, 한 달 안에 열 종목, 많이 해야 열 종목. 종목수 굳이 늘릴 필요 없습니다. 그리고 워런 버핏하고 얘기를 전에 했던 게 뭔지 아세요? 제가 워런 버핏 싫어하는 거 아시죠? 죄송합니다. 하지만 좋은 건 좋은 거를 딱 봐야죠. 가치 투자, 성장하는 회사에 투자하는 건 맞아요. 박스권에 물려서 그렇지. 그리고 코카콜라 자기는 마시지도 않으면서 마신다고 뻥을 쳐서 그렇지. 하지만 종목 수는 많지 않다고 해요. 아시겠죠? 종목 수가 많으면 수익률이 저조하기 때문에 워런 버핏도 이것저것 다 투자해서 종목을 불리지 않습니다. 맞습니다. 수익을 극대화하려면요, 잘 아는 기업 하나면 충분합니다. 돈 들어가 있는 거. 아, 이거 돈 어디다 써야, 어디 쇼핑, 지름신 오시는 거죠. 지름신. 지름, 지름신 오시면 빨리 내보내세요. 지름신 오시면 내보내세요. 막 오 불 있어도 이 돈 어디다 갖다 쓸까? 뭐 있으면 이거 어디다 갖다 쓸까? 고민하지 마세요. 아시겠죠? 그냥 있으면 있는 대로 그냥 은행에 돈 넣어두세요. 다른 데 쓰지 마시고요. 그래서 원하는 종목을 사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오늘 말씀드린 거 종목 찾는 방법 정말 간단하게 말씀드려. 그거는 계속 할 말이 많으니까 여러 또 해드리고, 종목수 늘리지 말기, 그리고 돈을 은행에 넣어놓고 어디다 계속 쓸까 하고 고민하지 않기, 매일 쇼핑하지 않기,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아, 그리고 장기 투자는 무조건 답이 아니라는 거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케이, 그러면은 다들 오늘 성투하시고요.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그리고 같이 부자 됩시다. 그리고 항상 말씀드리는 거는 주식인들은 한 편입니다. 아시겠죠? <laughs> 화이팅입니다.